안녕하세요. 10월 24일 목요일 굿모닝 뉴송을 시작하겠습니다. 27절 말씀을 읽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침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아멘. 오늘 원포인트 말씀은요. 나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사람이다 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사람이다. 자, 우리가 계속해서 갈라디아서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자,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구원됩니까? 아니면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됩니까? 자, 첫 번째예요, 두 번째예요? 네, 두 번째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 거죠. 자, 이 정도는 우리 굿모닝 뉴송을 들으시는 성도님들은 잘 알고 계시는데요. 단순하게 오직 믿음만 이거 되는 거냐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봐야 하고요. 또 바울이 계속해서 이런 부분에서 갈라디아서에서 강조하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율법은 그러면 무조건 버려야 하는 것인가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 우리가 장성한 믿음의 분량까지 이르러 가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바로 곧바로 이 의인의 삶을 사는 그런 모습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러지 못할 가능성이 많죠. 그래서 우리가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 이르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버리고 예수님이 주인 되신 삶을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바로 율법이라는 겁니다. 율법이 있어야 내가 무슨 죄를 짓고 살고 있었는지, 뭐가 잘못되어 있는지를 아는 거죠. 그리고요, 우리가 행동으로 아니면 또 내가 해볼 거야 라고 하는 어떤 도전으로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안 된다라는 것 또한 우리가 율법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겁니다. 자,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믿음도요, 말로만 믿는다라는 것으로도 믿음이 성립이 되지가 않아요. 전 인격으로 믿어야 하고요. 온 마음으로 믿어야 하고요. 정말 믿는 자와 같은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구세주, 예수님을 주인으로 여기고 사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삶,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겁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을 쉽게 설명하는 내용이 27절 말씀이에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다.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라는 겁니다.
죄로 옷 입은 자가 아니고 나의 의와 행동으로 옷 입은 자가 아니고 나의 노력으로 옷 입은 자가 아니고 바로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라는 거죠. 여러분, 옷 입었다라는 것은 그 사람을 생각할 때 바로 떠오르는 이미지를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노력에 옷을 입었다 그러면 아, 저 사람은 노력파네, 노력으로 구원됐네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아, 저 사람은 죄가 가득한 사람이네, 죄로 옷 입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 안에 뭐가 드러나요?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것을 다 아는 거예요. 예수님의 성품이 드러나고 나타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예수님처럼 순종하는 자, 우리가 주일날 말씀 나눈 것처럼 스스로 낮아지는 자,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의 모습입니다. 경찰이라면 경찰의 옷을 입고 이 범죄자를 잡아야 하는 것처럼, 의사라면 의사 가운을 입고 사람들을 고치고 치료해야 하는 것처럼 옷에 맞는 행동을 해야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로서 예수님이 나타나고 예수님이 드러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자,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받습니까? 아니죠. 믿음으로 구원받습니까? 맞죠. 하지만 믿음도 말로만 믿음이 아니라 온 마음으로, 그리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삶을 드러냄으로 우리가 이 구원의 길에 들어서게 되는 겁니다. 저나 여러분들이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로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이 나타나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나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사람이다. 이 정체성을 기억하시고 예수님이 드러나는 삶, 예수님이 주인된 삶을 실천하시는 거룩한 목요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로서 예수님이 나타나고 예수님이 드러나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